살림남' 살린 효자 박서진, 신인상 수상의 숨은 비결. 우리가 알고 있는 박서진은 단순한 신인이 아니다. 그가 살림남에 등장하며 쌓은 명성은 단순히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존재는 마치 한편의 미스터리 같은 존재로 그가 어떤 이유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신인상을 거머쥐게 된 진짜 비결은 무엇인지 그 비밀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 효자라는 수식어는 박서진을 따라다닌다. 그는 방송에서 가족을 향한 애정을 아낌없이 드러내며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들어냈다. 그러나 그가 진정으로 효자라는 이미지를 얻은 이유는 단순히 그가 좋은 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에서 깊은 울림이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그가 부모님을 돌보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 깊은 곳에서 그리운 감정을 느끼게 된다. 그러나 그가 방송 속에서 보여준 모습 이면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 그가 가슴 깊이 품고 있는 효자의 의미는 무엇일까? 박서진의 진짜 이야기를 알고 나면 단순한 효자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진지한 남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가 인생에서 겪은 수많은 순간들이 그를 지금의 위치로 이끌었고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느낄 수 있었던 진정성은 그의 신인상을 이끌어낸 중요한 열쇠였다. 살림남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 그 이상이다. 그 속에서 박서진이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단지 한 출연자의 모습을 보고 있던 것이 아니었다. 그는 프로그램의 핵심, 숨은 주인공으로서 단숨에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마치 그의 등장과 함께 프로그램의 분위기, 성격, 그리고 그 자체의 의미가 확 달라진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가 이끌어낸 변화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인기를 높인 것에 그치지 않았다. 사람들이 왜 그에게 이토록 강력히 끌리는 걸까? 그 비밀은 그의 자연스러움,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비밀의 매력에 있다. 박서진이 가진 매력은 단순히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웃음이나 재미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는 대중 앞에서 자신의 진심을 숨김없이 드러내며 자신만의 독특한 개성을 자연스럽게 발산한다. 이 점이 바로 그를 특별하게 만든 요소다. 하지만 그가 단순히 예능적인 측면에서만 돋보인 것은 결코 아니다. 그가 보여주는 것은 그저 웃음을 유발하는 캐릭터가 아니다. 사람들은 그가 화면 속에서 던지는 작은 말 한마디, 예기치 않은 행동에서 진정성을 느꼈고 그 속에서 한 사람으로서의 깊이를 읽을 수 있었다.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드러나는 그의 진지한 모습이나 한층 더 사람 냄새 나는 면모들은 그가 보여주는 단순한 웃음 이상의 깊이를 만들어냈다. 그가 웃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그가 웃기다고 느끼지 않는다.
그가 웃을 때 그 속에 담긴 삶의 짠내나 진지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이다. 그가 농담을 던지면 사람들은 그가 말하는 농담 속에 묻어나는 진심을 느끼고 그 순간에는 웃음 너머에 뭔가 깊은 이야기가 숨어있다는 것을 직감한다. 이런 감정의 교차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단지 예능인 이상의 존재로 느끼게 만든다. 박서진은 단순한 웃기기 위한 예능인이 아니다. 그는 방송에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진지하고도 진솔한 박서진 그 자체를 보여준다. 사람들이 그에게 끌리는 이유는 그가 단순히 예능적인 웃음만을 유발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진정성이 묻어난 인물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점에서 박서진은 매우 특별한 위치에 있다. 그가 방송을 통해 보여주는 매력은 대중이 가장 많이 찾고 갈망하는 것이자 그가 대중과 이어지는 연결고리이기도 하다. 결국 그의 살림남 속매력은 그가 꾸밈없이 보여주는 진짜 모습에서 나온다. 그가 만들어내는 감동, 그리고 가끔씩 드러나는 인간적인 연약함과 진정성 있는 행동들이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었다. 우리는 그를 예능인으로만 보지 않는다. 그가 방송을 통해 보여주는 매력은 그가 예능이라는 장르 속에서 만든 새로운 흐름과도 같다. 그가 만든 특별한 매력은 그 자체로 하나의 미스터리처럼 다가오며 끊임없이 사람들을 이끌어들이고 있다. 이 매력의 핵심은 바로 그의 자연스러운 인간성에 있다. 박서진은 그 어떤 각본이나 연출 없이도 대중과의 친솔한 연결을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끊임없이 매력을 발산한다. 그의 이 매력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역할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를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든 것이다. 그는 화면 속에서 자신을 꾸미지 않는다. 그가 보여주는 감정은 즉흥적이고도 자연스럽다. 이 모든 것들이 그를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인물로 만들었고 그 결과 사람들은 그에게 더욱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다. 그런데 그가 가진 이 매력은 과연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 그의 개인적인 삶과 경험들이 모두 얽혀있는 이 미스터리는 결국 살림남을 통해 그가 누구인지에 대한 실마리를 풀 수 있게 만든다. 박서진이 신인상을 수상한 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의 노력과 결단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의 수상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가 살림남에서 보여준 성격과 이미지를 떠올리며 그를 응원했지만 그가 수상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방송 외적인 영역에서도 성실히 활동해왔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단순히 방송에 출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활동하는 모든 분야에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왔다.
그가 보여주는 세심한 노력과 지속적인 성장이 바로 그가 신인상을 받을 수 있었던 진정한 이유였을 것이다. 그가 신인상을 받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고 그의 노력 없이는 이룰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다. 그가 수상한 순간 대중은 그가 보여준 모든 노력의 결실을 마침내 인정하게 된 것이다. 박서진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단순히 그의 방송 속 모습이나 그가 보여준 가식 없는 태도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왔는지, 그리고 그가 가지는 진정성의 깊이가 바로 그를 특별하게 만든 것이다. 그의 신인상 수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오랜 시간의 노력과 숨은 이야기가 존재한다. 박서진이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바로 그 진정성에 있다. 그는 그저 방송에서 보여주는 모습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을 살아가며 성장해왔다. 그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단순한 대중의 인기 그 이상의 진짜 이야기를 찾을 수 있다. 그의 신인상은 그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떻게 대중을 사로잡았는지를 증명하는 결과일 뿐이다. 그를 향한 궁금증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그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 진실은 과연 무엇일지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알아가게 될 것이다. 박서진의 신인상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그를 둘러싼 언론과 대중의 반응은 상상을 초월했다. 대부분의 대중은 그의 수상 소식에 큰 박수를 보냈지만 그중 일부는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반응을 보였다. 과연 그들이 예상한 것과 박서진이 실제로 보여준 모습 사이에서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 그리고 그 반응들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이제 그 진실을 파헤쳐보자. 이게 정말 가능한가? 박서진의 수상 소식이 처음 전해졌을 때 많은 언론은 의아함을 표했다. 신인상을 받은 그가 가진 효자 이미지와 살림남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모습은 너무나도 평범하게 느껴졌기 때문이다. 일부 언론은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만으로 신인상 수상을 이해하기 어려워했다. 그가 왜 신인상을 받을 자격이 있을까? 라는 의문이 여러 매체를 통해 제기되었고, 일부 기자들은 그가 정말로 실력 있는 신인인지 아니면 단순히 대중의 인기를 얻은 결과에 불과한 것인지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보였다. 하지만 그들의 의문이 커지기 전에 예상치 못한 반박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많은 네티즌들은 박서진의 신인상 수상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들은 그의 자연스럽고 진솔한 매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모습이 단순한 웃음을 넘어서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 사람으로서의 매력을 끌어냈다고 주장했다. 그가 단순히 웃기기만 한 것이 아니다.
진심을 담아 가족을 돌보며 예능에서 보여주는 모습 속에서 우리 모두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의견들이 다수였다. 그의 팬들과 지지자들은 박서진의 진정성과 인간적인 면모를 강조하며 그가 신인상 수상을 온전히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들은 그의 수상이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의 노력과 꾸준함의 결과물이라고 주장하며 그를 향한 비판적인 시각을 반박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언론의 반응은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다. 신인상을 받은 후 박서진은 살림남에서 보여준 진정성뿐만 아니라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이 단순히 웃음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감동과 여운을 남기는 깊이 있는 모습이었다는 사실이 언론의 시각을 바꾸었다. 일부 기자들은 박서진의 수상은 단순히 인기만을 고려한 것이 아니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그가 만들어낸 새로운 예능적 색깔이 신인상 수상의 진정한 이유였다라며 재평가를 시작했다. 결국 박서진의 신인상 수상은 논란과 반응 속에서도 그의 진정성을 통해 완벽히 입증되었다. 신인상 수상 후 그는 그 누구보다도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진심이 전달되는 순간마다 사람들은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이제 언론도 그의 존재감을 인정하며 그를 향한 비판적인 시각은 점차 사라지고 있다. 박서진의 신인상 수상은 단순히 한 사람의 성취를 넘어 진정성과 매력을 가진 사람이 대중에게 어떻게 진정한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